네, 안녕하십니까. A 학점을 위한 대학 글쓰기. 지금부터는 심화편입니다. 자, 저희가 1차부터 4차까지의 기초편을 하면서 기본적인 뼈대 만들기와 사전 준비 과정 필요성들에 대해서 우리가 학습을 해왔다면, 지금 심화편에서는 정말 그럼 어떻게 써야 되는가, 표현에 집중을 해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5차 명확하고 효과적인 문장 작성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 4차 마지막에서 저희가 내용 구성에 대해서 했는데요. 내용 구성 이후에 완성도를 높이기 위한 게 뭐라고 말씀드렸는지 기억나시나요 혹시? 바로 문장에 대한 표현, 편집에 대한 측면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오늘 이 심화편부터는 어떤 식으로 구성을 해야 되는지, 그러니까 문장 하나하나에 표현을 해야 되는지에 집중을 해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글의 첫인상입니다. 맨 처음에 여러분 이걸 한번 생각해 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얼마나 열심히 읽을까요? 독자들은. 이건 교수님들도 마찬가지고 여러분의 상사나 여러분이 쓴 글을 읽는 모든 사람들을 통칭해서 말하는 겁니다. 평균적으로 사람들이 어떠한 글을 읽을 것인가 말 것인가를 판단하는 건 바로 제목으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시점은 0.3초에 걸리게 되는 거죠. 그리고 잘못된 것이긴 하지만 거기서 어느 정도 판단을 내려버립니다. 아, 이게 흥미가 있겠구나, 비슷하겠구나, 똑같겠구나, 어떤 이런 판단을 자기의 경험을 근거로 판단을 해버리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는 읽기에 대한 투자 시간, 한 4초에서 5초 정도의 투자 시간을 합니다. 도입부, 이 문단이나 문장에서 이렇게 나타난다는 거죠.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은 어느 정도인가? 평균적으로 사람마다 좀 다르긴 하겠지만 최대 3분이 평균이라고 합니다. 이 얘기는 뭐냐면 실제 이 도입부에서 결정이 난다는 얘기죠. 그게 각각의 단락 혹은 문장에서 어떤 식으로 표현이 되어 있느냐에 따라 이걸 계속 차근차근 다 읽어볼 것인가 아니면 대략적으로 판단만 하고 넘어갈 것인가를 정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아무리 내용 구성을 후반부에 잘해놓으면 뭐 하겠습니까? 처음에 읽을 때 첫 인상 자체에서 결정이 내는 이 단계에서 제대로 문장이 표현되어 있지 않다면 아쉬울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럼 우리가 기존에 했던 측면에서 제목부터 작성하는 방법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제목 만들기입니다. 여러분들이 보고서나 에세이나 무언가 제목을 만들 때는 쓸 수 있는 방법들이 있습니다.
대부분 학생들은 어떻게 하겠습니까? <laughs> 표지가 있으면 무슨 무슨 보고서라고 해놓겠죠. 그 명칭 자체가 나쁜 건 아닙니다. 그게 원래 과제의 명이니까요. 하지만 적어도 여러분이 어떠한 관점과 어떠한 주장을 하기 위한 글이다, 혹은 그런 측면을 나타낸 글이다에 대한 주제, 제목은 있어야 되는 거죠. 그게 부제가 될 수도 있습니다. 뭘 중심으로 아니면 어떤 것에 대해서, 이런 식의 제목 같은 게 같이 포함되어 있었을 때 훨씬 더 인지하기 좋은 형태의 글이 되겠죠. 여러분들이 이러한 제목을 만들기 위해선 첫 번째로 사용하는 건 핵심 메시지를 활용하는 겁니다. 자, 활용한다는 겁니다. 핵심 메시지를 그대로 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올해의 맵에서 했던 뭐 하려면 뭐 해라 라는 측면의 내용이 있다면 그 측면을 갖고 제목으로 바꿔서 한번 설명해 볼 수 있는 거죠. 자, 한번 예시를 볼까요? 평생 전문가로 살아가기 위해서라면 책을 읽어라 라는 게 여러분이 내용에서 하고 싶은 주장이라면 이 부제, 제목은 뭐가 되겠습니까? 당신의 평생을 책임지는 한 권의 책. 기존에 있던 핵심 메시지를 이렇게 약간 로테이션, 바꿔서 제목을 만들어갈 수 있다라는 거죠. 이런 것들이 여러분들의 의견, 결국 주장이라는 것들을 나타내는 것이 제목이기 때문에 이런 제목을 고려하셔야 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두 번째는 이유나 근거를 활용하는 겁니다. 그건 질문 자체에서 이제 그 주제에서 왜, 이유, 비결 등의 단어들을 활용하는 방법이에요. 왜 다이어트를 해야 되는가? 왜 잘 웃어야 되는가? 잘 웃는 사람이 연애를 잘하는 이유는 무엇인가? 이런 식의 질문 형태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의 제목을 잡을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네, 세 번째는 잘 만들어진 헤드라인을 활용하는 겁니다. 이건 제가 정말 약간 꿀팁 같은 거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데, 아, 제목 찾기가 너무 어려워. 그런데 이게 뭐가 좋은 제목인지 구분이 잘 안 갈 때는 이걸 한번 활용해 보시면 돼요. 자, 여러분, 우리 내용 구성할 때 했던 핵심 키워드들이 나왔지 않습니까? 핵심 키워드나 연관 키워드를 우선 한번 설정을 해봐 주세요. 그럼 그 키워드를 어디에다 검색을 해보시냐면 도서 검색 사이트, 뭐 예스24나 알라딘이나 교보문고나 키워드를 한번 검색해 보겠습니다. 그럼 뭐가 나오겠습니까? 이 키워드와 연관된 책들이 쭉 나오겠죠. 그럼 여러분들은 뭘 하시면 되냐면 해당 도서, 그러니까 쭉 나온 나열된 도서의 제목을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한 번 더 클릭하셔서 해당 도서의 목차를 참고해 주시고요. 이 측면에서, 왜냐하면 어떤 책을 출간할 때는요, 그 목차 혹은 제목에 대해서 많이 고민을 합니다. 어떻게 하면 좀 더 효과적으로 전달할 수 있을까? 그걸 그대로 베껴라 라는 얘기는 아닌데 참고하라는 겁니다. 참고하라는. 여러분들이 제목을 지을 때 정말 내 머리 아이디어에서 이게 잘 안 나오는 경우에는 그 측면에서 제목과 목차의 어휘를 바꿔가면서 참고해서 효과적인 제목을 만들어 볼 수 있다는 거죠. 이게 뭐냐면 기존에 잘 만들어진 사람들의 고심을 거친 헤드라인들, 그런 목차나 제목들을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이건 PPT를 할 때도 아니면 보고서나 내용에 대한 목차, 그 제목을 만들 때도 아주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게 바로 제목 만들기 가장 기초적인 측면에서 문장, 이걸 결정하게 하는, 사람들이 당신의 글을 읽을지 말지를 결정하게 하는 그 제목을 만드는 3단계의 방법이었습니다. 그럼 좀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서 이제 내용으로 한번 움직여 볼까요? 네, 글은 문단으로 구성되어 있고 문단은 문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그럼 이 측면에서 우리가 매번 내용 구성이나 작성을 할 때 오레오 맵에 대한 얘기를 해드리지 않았나요? 각각의 요소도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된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글이 있습니다. 글 오레오로 했을 때 글의 전체적인 글은 핵심 의견을 주장하고 reason, 이유와 근거로 주장을 증명하고 사례와 예시로 재증명하고 핵심 의견을 강조하는 게 글의 구성이라고 치면 각각의 문단 역시도 이 구조로 가셔야 된다는 걸 의미하는 겁니다. 자, 그럼 문단, 그 단락으로 봤을 때는 어떻게 되겠나? 바로 오레오로 봤을 때 O, 첫 번째, 여러분들이 쓰는 모든 문장은 두괄식 핵심 문장으로 구성되어 있을 필요가 있습니다. 두괄식입니다. 지난번 내용 구성이나 여러분이 익숙한 측면으로 봤을 때 우리가 주장을 처음부터 하는 게 두괄식 문장 자체가 익숙하지 않은 건 맞습니다만, 효과적인 전달을 위해서 보는 사람들이 이해하기 쉽게 하기 위해서는 두괄식 핵심 문장으로 우선 시작을 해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구성으로 이유와 근거, 각각 이 주장, 두괄식 핵심 문장에 대한 이유와 근거 3에서 5문장, 3개에서 5개의 문장, 사례에 대한 거 3개에서 5개의 문장, 그 다음에 미괄식, 두괄식에 대한 반복이겠죠. 미괄식 핵심 문장 하나. 이게 보통 하나의 단락의 구조입니다. 보통 이렇게 될 경우 양으로 쳤을 때는 대략적으로 한 400자에서 500자 정도의 단락이 나타나게 되는 거죠, 여러분. 그러니까 어떤 단락을 구성할 때 단순히 그냥 쭉 이야기를 흘러서 쓴다가 아니라 각각의 단락, 이 문단 역시도 이 구조로서 다해가고 있는가. 단락이라는 건 단락마다 하고 싶은 얘기가 다르다는 얘기인 겁니다. 큰 틀에서 연관성과 통일성은 있겠지만 각각이 이 오레오 구조로 돼 있는지도 여러분이 다시 한번 확인해 보셔야 되고, 가능하면 이 구조로 돼 있어야 효율적으로 전달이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럼 이렇게 구조를 한다라고 했을 때 우리가 그 다음 질문이 나오겠죠? 어떻게 문단을 시작할 것인가? 그래, 오케이, 그래, 오레오 맵으로 해보자. 두 가지로 어떻게 할 것인가? 라는 측면에서 우리는 이러한 예시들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주장으로 시작을 할 수도 있고요. 흥미있는 사실로 시작을 할 수도 있고요. 사람들이 모르는 내용을 바탕으로 시작을 할 수도 있습니다. 전문가의 활용으로 시작을 할 수도 있고요. 전문 서적으로 활용을 할 수 있습니다. 예시를 좀 들어볼까요? 핵심 주장, 뭐 하려면 뭘 하세요. 이런 문장으로 시작하는 게 바로 핵심 주장으로부터 시작한다는 겁니다. 흥미있는 사실, 사람들이 몰라거나 재미있거나 관심 가질 만한 사실. 이렇게 하면 100% 전염병을 예방할 수 있다. 뭐 약간 이런 것들에 대한 측면이 될 수 있겠죠. 아니면 뭐도 당신도 연애를 잘할 수 있는 뭐 무슨 방법, 이런 것들이 흥미로운 사실이 될 수 있겠죠.
전문가 의견이라는 건 누구에 따르면, 어떤 의사 누구누구의 말에 따르면, 대통령 누구누구의 말에 따르면, 아니면 어떤 분야의 전문가의 의견에 따르면. 전문서적이라는 건 뭐겠습니까? 어떤 책에 따르면, 이러이러한 전공서적에 따르면, 이렇게 문단을 시작하시는 겁니다. 문장을 만들 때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한번 해보시는 거죠. 뭐에 따라 따랐으니까 이렇게 해야 된다. 그 주장으로서 연계를 시작할 때 문단을 이런 것들을 고려하셔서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문단에서의 시작 방법이라고 한다면요. 그럼 그 다음으로 이제 문장으로 한번 가볼까요? 우리가 계속해서 얘기하지만 각각 단계별로 접근하는 방식이 다르다는 걸 기억을 꼭 해주셔야 됩니다. 문장에서 여러분이 고려할 건 이겁니다. 이 문장 자체가 한눈에 들어와야 된다는 거죠. 제가 왜 굳이 이 얘기를 하냐면요. 이런 경우가 꽤 있어요, 여러분. 제가 이제 취업 자소서라든가 이런 측면에서 여러분들의 내용을 첨삭을 해주거나 지원을 해줄 때 보면 꽤나 이런 경우가 많습니다. 한 문장이 한 5줄 돼요. 막 연결이 되고 연결이 되고 연결이 되고. 그러면 이게 무슨 문장인지 한눈에 들어오지 않게 되는 거죠. 이 내용 자체를 파악하기가 힘들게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문장을 작성하실 때는 첫 번째로 하셔야 될 게 바로 첫 번째, 주어와 서술어가 뭔지 결정을 해주셔야 됩니다. 특히 우리나라 문장 같은 경우엔 주어를 삭제하는 경우가 꽤 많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자기 중심적인 측면에서 주어를 삭제하고 그냥 문장을 약간 쓴다고 하더라도 대부분 이해도가 떨어지는 건 아니라서 주어를 삭제하는 경우가 있는데, 문장이 길어지게 될 경우 주어가 없어지게 되면 내용 이해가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어와 서술어를 결정을 하실 필요가 있고요. 두 번째, 한 문장의 길이입니다. 문장을 길게 쓰지 마세요. 읽는 사람을 고려하셔야 됩니다. 문장의 길이는 4마디에서 7마디, 콤마 4마디에서 7마디입니다. 그러니까 한 문장의 길이가. 그러니까 마디라는 게 이거 있잖아요. 4마디에서 7마디가 지난 다음에 콤마가 있어야 되고 또 4마디에서 7마디가 지나면 맞춤표가 있어야 됩니다. 이게 뭐냐면 한 문장 길이는 A4 용지 폰트 10으로 봤을 때 한 줄 반을 넘어가면 안 된다는 겁니다. 두 줄이 넘어가면 그때부터는 해석이 들어가게 됩니다. 콤마가 들어가야 되고 연결어가 생기기 시작하고 이렇게 되게 되면 상대가 이 문장이 한눈에 들어오지도 않을 뿐더러 이해하기가 어려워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길이도 고려하셔야 됩니다. 세 번째는 이해하기 쉬운 어휘를 사용하셔야 됩니다. 사람에 따라서 너무 어려운 어휘, 나만 아는 한자 어휘 뭐 이런 경우를 사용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가끔씩 보면 교수님들 수업 좀 이해하기 어려울 때가 익숙하지 않은 단어를 사용하실 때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의 이 어렵고 쉽다를 떠나서 여러분들에게 익숙한 게 보는 사람이 익숙할 거라고 착각하지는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특히 평가 입장에서.
자, 여러분들이 만약에 보고서에 여러분은 아무렇지도 않게 뭐 은어를 썼어요. 은어 같은 거 여러분이 너무 일상적으로 사용하는 단어라서 그걸 썼습니다. 그걸 제가 알 것 같습니까? 몰라요, 여러분. <laughs> 모릅니다. 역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여러분들이 쓰는 단어가 표준어인가, 잘 사용하는 단어인가, 평가하는 사람이 이 글을 보는 사람이 이해할 수 있는 어휘인가, 이 측면을 같이 고려할 필요가 있습니다. 같은 얘기로 이 두 가지를 같이 고려해 주실 필요는 있어요. 뭐냐면 전문 용어 플러스 쉬운 설명 용어입니다. 이게 뭘 의미하는 거냐면 여러분들의 내용이 차별화돼 있고 전문성을 띠기 위해선 용어 자체도 전문성이 있을 필요가 있습니다. 대표적인 측면에서 나온 게 뭡니까? 병명 같은 거잖아요. 의사 선생님들이 말하는 어떠한 병이나 어떠한 내용, 전문성이 있는 내용을 했을 때 그 용어 자체를 쓰게 되면, 왜냐하면 평가하는 사람은 이 부분의 전문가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그 용어를 썼다라는 게 상대적인 전문성 혹은 여러분들의 노력이 증명이 됩니다. 근데 여기서 하나 더. 그냥 전문 용어만을 남발하는 게 아니라 그걸 풀어서 쓸 필요가 있다는 거죠. 전문 용어 플러스 이걸 좀 더 이해하기 쉬운 사례라든가 이걸 설명하는 용어가 같이 들어가 있어야 효과적인 이해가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헤드라인. 이건 이제 문단에 나오는 얘기긴 하지만 이 문장 하나하나에서도 여러분이 문장 하나에서도 제일 첫 문장 자체가 헤드라인이 된다라는 걸 기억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이 문장과 문단을 구성하는 방법을 배웠습니다. 그럼 여러분이 이런 식으로 문장을 썼을 때, 작성을 했을 때 진단을 한번 해봐야겠죠. 내 글이 다 쓴 다음에 괜찮은가, 정말 완성도가 높은가를 진단하는 방법. 이걸 한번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첫 번째, 단락으로 봤을 때는요. 단락에서 핵심이 분명한가, 메시지가 명료한가. 그러니까 여러 개의 메시지가 들어가 있는 게 아니라 단락별로 하나의 메시지가 명료하게 들어가 있는가, 내용이 논리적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가, 아까 말했던 두괄식, 3, 5, 3, 5, 그 다음에 미괄식 이렇게 구조가 되어 있는가, 나타난 자료가 신뢰성이 있는가, 논란의 요지가 없는가, 자료의 논란의 요지가 없는가, 분량은 적당한가. 만약에 여러분이 단락을 문단을 만들었는데 그 단락이 막 안 끊어지고 막 두 장, 세 장이 가요. 그럼 그 단락으로서 양도 적당하지 않은 거죠. 동일 기준에서 문장도 이런 식으로 진단을 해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내용 문장 하나하나가, 자, 이렇게 한번 볼까요? 내용 문장 하나하나가 구체적으로 표현이 되어 있는가, 그 다음에 문장의 주어와 술어는 정확한가, 잘 있는가, 적합한가. 정확한가와 적합한가는 달라요. 그러니까 주어와 술어가 있는가 없는가가 정확한가 라고 치면 적합한가는 이것보다 다른 형태의 서술어 혹은 주어가 있는가를 판단하는 겁니다.
네 번째, 최적의 용어 및 단어 선택인가. 이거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이 확인하실 수 있어요. 국어사전을 좀 활용해 보시면 예를 들어서 뭐 이해라고 치면 유사어, 동의어 이런 것들이 나오잖아요. 그걸 각각 단어를 넣어보면서 이게 어느 게 최적의 단어인가를 한번 고려해 보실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에 마지막 네 마디, 4에서 7마디, 콤마, 4에서 7마디, 콤마, 맞춤표. 문장의 길이가 적당한가. 이게 바로 여러분들이 본인의 문장이 제대로 됐는지를 확실히 진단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이 네 글 진단법에서 단락 진단과 문장 진단을 여러분이 활용하실 수 있으면 내 글이 정말 효과적으로 작성이 돼 있는가를 확인하실 수 있는 방법이 되겠죠. 자, 그럼 이렇게 진단을 했습니다. 그럼 완성도가 처음부터 높을 수는 있겠지만 아닐 수도 있겠죠. 그럼 어떻게 하겠습니까? 고쳐 써야죠. 자, 고쳐 쓰는 전략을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고쳐 쓴다라는 건 쓴다가 아니라 우선 읽기부터 시작을 합니다. 잘못됐는지 확인을 해야 되니까요. 지금 쓴 다음에 바로 읽으면 잘못된 게 확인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정한 시간 후에 여러분들의 내용을, 글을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출력해서 읽기 바랍니다. 독자의 입장에서 읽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 제일 중요한 겁니다. 눈으로 읽지 말고 소리를 내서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눈으로만 읽잖아요. 머리에서 이미 내가 쓴 글을 해석을 해버리기 때문에 이해도가 상당히 좋게 됩니다. 소리로 읽는다는 건 뭐냐면 내 귀에 꽂히는 단어가 어색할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의 글이 좋은 글인지 아닌지 판단하는 방법 아주 간단합니다. 실제로 서로 여러분이 읽어보고 귀에 꽂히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귀에 뭔가 듣다가 갑자기 멈췄는데 주어나 술어가 명확하게 들리지 않습니다. 그건 문장적인 측면에서 아쉬움이 많은 문장이라는 걸 의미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오탈자 늘 확인하셔야 되고요. 이 오탈자라는 건 문맥 상황에서 바뀌는 오탈자도 확인하셔야 되고, 소셜 테스트, 쉽게 얘기하면 주변 사람들한테 보여달라는 겁니다. 여러분 혼자 판단하지 마시고 상대적인 측면에서 다른 사람들이 이걸 보았을 때 어떻게 차이가 있을지까지도 고려하셔야 됩니다. 자, 마지막 이제 전략입니다. 그럼 쉽게 좀 더 이제 읽은 다음에 여러분이 이 읽는 고쳐가는 과정을 조금 더 퇴고의 과정을 효과적으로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면요. 제가 주로 많이 하는 방법인데 단계를 두 단계로 나눈 겁니다. 첫 번째는 2배수입니다. 자, 이건 뭐 자소서 같은 거 쓸 때도 자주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인데요. 요구하는 문서, 그러니까 여러분이 쓸 양보다 처음에 2배수 정도를 많게 글을 작성하시는 겁니다. 처음에. 그러니까 있는 거 없는 거 다 붙여갖고 한번 작성해 보시는 겁니다. 1000자를 써야 된다 라고 치면 2000자를 쓰는 거고, 5장짜리 보고서를 써야 된다고 하면 10장짜리 보고서로 만드는 겁니다. 그 다음에 자, 이렇게 표현합니다. 형용사구의 가로로 설정을 하라고 제가 얘기를 해놨어요. 이게 뭐냐면 여러분 원래 5장 쓰기도 힘든데 10장 쓰라고 하면 정말 힘들겠죠. 그럼 있는 거 없는 거 다 붙일 겁니다.
그 꾸며내는 것들을 쳐내야 된다는 거죠. 형용사구건 부사구건 간에 가로를 쳐서 이거 확인해 보는 건 아주 간단합니다. 그런 것들이 있을 때 가로를 한번 쳐보세요. 문장을 읽으며 가로 안에 그런 형용사구나 부사구의 내용이 없어도 문장이 이해가 잘 가능해요. 그러면 뭐냐면 가로 안에 있는 건 다 지워버리면 됩니다. 자, 쉽게 얘기하면 그렇게 지워버리면 아마 원래 분량이 나올 겁니다. 천자를 했을 때 이 가로치기를 해서 필요 없는 것들을 잘라내는 연습을 하잖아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이것 때문입니다. 우리가 내용 구성을 할 때 통일성, 연관성 얘기를 했잖아요. 여러분이 보통 500자짜리 혹은 1000자짜리, 5장짜리 어떤 글을 쓰게 되면 쓸데없는 내용이 다 들어간 5장짜리가 될 확률이 꽤나 높아요, 현실에서는. 근데 처음에 이렇게 배수로 해놓은 다음에 정리를 해버리잖아요. 정리를 해버리면 압축되고 필요한 것만 들어가 있는 원래 분량의 내용이 나올 확률이 높아집니다. 그럼 여러분이 원래 스타일대로 맨 처음에 5장짜리를 썼어요. 근데 이건 원래대로 그렇게 쓰면 필요 없는 게 다 들어간 5장짜리가 되잖아요. 그럼 그때 이 방법을 써서 하게 되면 2장, 3장밖에 건질 내용이 없는 거예요. 그럼 나머지 장수를 채우기 위해서 또 다른 내용을 하면 또 일관성이나 통일성이 떨어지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단계로 봤을 때 양을 처음에 가능한 한 많이 혹은 다양하게 해놓은 다음에 거기서 필요 없는 것을 쳐내는 방법으로 접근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적당한 양이 됐을 땐 글자 수, 문법, 맞춤법, 띄어쓰기, 오탈자, 문장력과 논리성 요 측면으로 수정하는 게 바로 고쳐쓰기의 효과적인 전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의 내용 정리하겠습니다. 글은 첫 번째, 글은 첫인상을 통해서 읽을지 말지를 결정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제목부터 신경을 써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두 번째, 문단과 문장. 여러분 양, 길이에 유의하셔야 됩니다. 문장에 명확한 주어와 술어가 있어야지 명확하게 상대에게 전달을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끊임없는 퇴고를 통해서 계속해서 고쳐 쓰는 전략을 통해서 글의 완성도를 높이셔야 됩니다. 이게 바로 심화편 첫 번째 표현하는 방법의 첫걸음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